자, 우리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부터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번 찾아봅시다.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20초 드릴게요. 20초. 20, 다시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10초 같이 합시다. 시작. 10, 9, 8, 7, 6, 5, 4, 3, 2, 1. 우리 앞에 볼까요? 우리 못 찾은 친구들 앞에 봅시다. 목사님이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목사님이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목사님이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이렇게 할게요. 야구공 집어넣어라. 목사님 지금 바로 뺏는다. 아니, 목사님 보니까 예배 시간에 장난감을 갖고 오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 목사님 미리 미리 광고할게요. 저한테 걸리면 무조건 뺏어서 안 줍니다. 여태까지 준 적 한 번도 없어요. 알겠죠? 자, 목사님 읽을게요. 목사님 먼저 읽을게요. 얘들아, 목소리를 깔고 멋지게 읽는 거 알겠지? 목사님처럼 알겠지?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laughs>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시작. 아니, 목사님처럼 목소리 쫙 깔고 멋지게 하라니까. 어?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자, 시작. <laughs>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이게 하라. 시작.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같이 읽읍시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어휴, 1학년만 할렐루야.
2학년만 할렐루야. 우리 2학년들, 2학년 지금 목사님 안 쳐다보고 뒤에 쳐다보고 있는 친구도 있어. 정신 똑바로 차려라. 다시 2학년 할렐루야. 어이, 다시 2학년 정신 차리고 2학년 할렐루야. 어이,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나요? 1학년 한번 봅시다. 1학년 할렐루야. 이렇게 되지. 2학년 할렐루야. 1학년 성령의, 이렇게 돼야지. 2학년 성령의. 오늘 2학년 정신 못 차리네. 2학년 정신 못 차려. 다음 주에는 복습 퀴즈 1학년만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싶지만 <laughs> 쉽지 않아요. 자, 우리 옆 사람 인사합시다. 하이파이브 하면서 반갑다 친구야. 2학년은 옆 사람하고 하이파이브 하면서 정신 차려라 친구야. 좀 정신 좀 차려라. 알겠죠? 자, 우리 너무 반갑습니다. 목사님이요, 오늘요 한 가지 부탁을 할 건데요. 목사님 조용히 얘기하지. 한 가지 부탁을 할 건데, 요번 다음 주에 우리한테 무슨 행사가 있거든. 행사가 있는데 떠드는 사람들 선물 안 줘야겠어. 주은아, 정신 차려. 자, 2학년 할렐루야. 저쪽 반이요. 저쪽 반이 조금 안 보여요. 저기 모자 쓴 친구하고 저 옆에 있는 친구가 모자를 벗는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 다음 주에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 누구랑 같이 예배 드리는 예배 있죠? 부모님들 꼭 데리고 와야 돼요. 다음 주에 왜 부모님들 데리고 와야 되냐면 여러분들 다음 주에 목사님 특별한 선물을 줄 거예요. 선물을 줄 건데 이건요 다음 주에 부모님이 오는 가정만 줄 거예요. 오는 가정만 줄 거예요. 이따 광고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목사님이 부탁 하나 하긴데 여기 주보에 보면 옆에 이런 칸이 있잖아요. 우리 선생님들 기억하세요. 선생님들 까먹고 안 냈다가 또 나중에 얘기하지 마시고 여기에 보면 기도 제목을 적는 란이 있어요. 우리 학부모님 초청할 때마다 기도 제목 적었는데 요번 주에는요, 요 기도 제목 적는 란에다가 우리 부모님이 1년 동안 걱정하고 근심한 것들을 좀 적어주세요. 우리 부모님은 건강 때문에 걱정이 많았어요. 그러면 그걸 적어주시고요. 우리 부모님 직장 때문에 걱정이 많았어요. 우리 부모님은 나 때문에 걱정이 많았어요. 그걸 적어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적어서 오늘 꼭 내주세요. 그러면 오늘 요번 주 한 주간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이 한국말이에요, 영어예요? 다시, 한국말이에요, 영어예요? 영어예요. 우리 읽을 수 있어요? 읽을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야, 저 때는요 무조건 노크로 읽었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진짜 발음이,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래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떤 소리예요? 그래요. 맞아요. 이건요, knock knock. 이게 두드리는 소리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문을 두드릴 때 어떤 소리가 나죠? 그쵸. 똑똑 소리가 나죠. 왜 이렇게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좀 달라요? 아니, 이게 발음이 knock knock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요. 목사님 따라해보세요. Knock knock. Knock knock. 이 손을 딱 내밀고 knock knock 해봐요. Knock knock. 똑똑이랑 좀 비슷하죠. 똑똑이랑. 우리는 똑똑. 그런데 왜 그러냐면 옛날에 미국은요 문이 거의 다 나무로 돼 있어요. 나무로 돼 있으니까 똑똑 이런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knock knock 이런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노크라고 이제 두드리는 소리인데 말 그대로 문을 두드리는 소리야. 빵빵 이렇게. 근데요 여러분들 미국이랑 이렇게 우리가 듣는 소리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총을 쏘면 무슨 소리가 나요? 빵! 이런 소리가 나죠. 우리는 그래서 빵이라고 쓰잖아요. 총을 쏘면 빵빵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해요? 미국은요, 미국은 뺑 이래요. 그러니까 그 빅뱅의 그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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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무리했네요. <laughs> 자, 근데요 오늘요 누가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목사님 따라해보세요. 손 내밀고 knock knock. 에이, 따라해봐. 따라해봐. 다시 손 내밀고 knock knock. 원준아 따라해봐. Knock knock. 그렇죠. 누가 두드리고 있어요? 누가 두드리고 있을까요? 자, 오늘 그 이야기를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이름이 뭐예요? 에이, knock knock이 아니지. 우리가 읽은 성경 이름이 뭐예요? 1학년. 우리가 읽은 성경 이름이 뭐예요? 아이, 모르네. 2학년. 똑똑한 우리 2학년들. 2학년들 우리가 읽은 성경 이름이 뭐예요? 요한계시록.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처음의 책일까요? 마지막 책일까요? 마지막 책이에요. 마지막 책이면 그러면 여러분들 물어봅시다. 성경의 마지막 책이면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을까요? 틀렸어요. 성경의 마지막 책이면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해요. 그냥 중요한 게 아니라 목사님 따라서 엄청 중요해요. 다시, 자, 1학년들에게 똑같이 물어볼게요. 목사님이 안 얘기한 것처럼. 자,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에이, 엄청 중요해요. 이렇게 하라니까. 2학년들 정신 차리고 한번 얘기해보세요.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그러게 엄청 중요해요. 근데 왜 이렇게 엄청 중요해요? 왜냐하면 다른 성경들은 옛날에 있었던 일을 다룬다면 이 요한계시록은 앞으로 너 이렇게 될 거야. 앞으로 세상이 이렇게 될 거야. 앞으로 지구는 이렇게 될 거야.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 게 바로 요한계시록이기 때문에. 그러면 목사님 질문, 요한계시록은 누가 썼을까요?
다시 요한계시록은 누가 썼을까요? 그렇죠, 요한이 썼어요. 그럼 목사님 문제, 세례 요한이 썼을까요? 사도 요한이 썼을까요? 세례 요한이 썼을까요? 사도 요한이 썼을까요? 어떻게 알았지? 사도 요한이 썼어요. 근데요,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유일하게 순교를 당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사도 요한은 어떤 사람이라고? 12 제자 중에 유일하게 어떤 사람? 순교를 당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순교가 뭐예요, 예수, 목사님? 순교는요, 나 예수님 믿습니다. 너 예수님 믿을 거야? 안 되겠다. 끌고 가야겠다. 끌려가가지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이 순교자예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요, 유일하게 예수님의 제자 중에 12 제자 중에 순교를 안 당했어요. 그러면 사도 요한은 되게 행복했겠네요. 사도 요한은 되게 고통도 없었겠네요. 아니에요. 사도 요한도요, 끌려갔어요. 그 당시에 도미티안 황제가, 야, 사도 요한 너 안 되겠다. 자, 다른 놈들은 다 죽였으니까 이번에는 사도 요한 잡아! 딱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군사들이 딱 출동해갖고 사도 요한 너 일로 와. 데려간 거예요. 그리고 감옥에 쳐놨어요. 그리고 고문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고문했죠. 막 때렸죠. 막 매를 맞으면서, 야, 너 예수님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아, 믿을 거예요. 야, 일로 와. 여러 대 얻어맞고 막 밥도 굶고 막 고문당하고 막 그랬어요. 그래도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믿어요 안 믿어요? 믿는 거예요. 믿는 거니까 안 되겠다. 저 예수 믿는 것들 본보기로, 자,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 죽여야겠다. 사도 요한 끌고 와! 딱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병사들이 사도 요한을 데리고 왔어요. 딱 데리고 왔는데, 야, 본보기로 죽여야 되니까 아주 고통스럽게 죽여야 돼. 그러니까 저기 큰 통에다가 기름을 가득 받아와라. 그래갖고 이렇게 큰 통에다가 기름을 받아온 거예요. 거기다 불을 붙여. 그러니까 기름을요 막 끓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름이 끓으면요 그 기름 자체도 불이 붙어요. 불이 붙는데 그 불이 막 붙어가지고 막 기름이 펄펄 끓으니까, 자, 사도 요한, 너 예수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당연히 믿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안 되겠다. 본보기로 저 기름 끓는 기름에다 던져 넣어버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승에 따르면요, 사도 요한을요 그 끓는 기름에다 넣었어요. 그럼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당연히 죽죠. 당연히 죽는데 딱 죽어야 되는데 도미티안 황제가 딱 죽으면 아, 죽겠지 딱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기서 사도 요한이 팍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튀어나오니까 이 황제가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벌벌벌벌 떨면서 저 사도 요한은 저 밧모섬에다가 저기 가둬놔라. 딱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그 밧모섬이라는 곳에서 유배되면서 거기서 평생을 살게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사는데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다지만 화상을 입었을까요? 안 입었을까요? 아마 사도 요한은요 온몸에 화상을 입었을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고통받으면서 그 밧모섬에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나 너무 힘듭니다. 주님 빨리 저 좀 데려가십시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도 요한을 바로 데려가신 게 아니라 그에게 사명을 하나 주신 거예요. 자, 사도 요한, 이제부터 받아 적어라. 예수님이 딱 오셔가지고 사도 요한, 내가 특별한 말씀을 줄 테니까 이제부터 받아 적어. 그리고 너 지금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다가 이것을 편지로 해갖고 똑같이 적어서 보내줘라. 그러면서 7교회에다 전해준 그 서신이 뭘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계시록이에요. 근데 그 7교회가 어디냐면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근데 라오디게아 교회에다가 보낸 편지를 우리가 읽었거든요. 근데 오늘 혹시 읽으면서 잘 들었던 친구들이 있나 모르겠는데 오늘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이 야 라오디게아 너 좀 혼나야겠어 이런 내용이었을까요? 아니면 야 라오디게아 너 너무 잘했어 이런 내용이었을까요? 자, 책망하고 있을까요? 칭찬하고 있을까요? 다시, 책망하고 있을까요? 칭찬하고 있을까요? 책망하고 있어요. 야 라오디게아 뭐라고 책망하냐면 이랬어요. 야 너 차갑든지 뜨겁든지 해라. 너 자꾸 이렇게 미적지근하게 할 거야? 어? 너 예배를 드리든지 나가든지 해라. 너 자꾸 이렇게 미적지근하게 할 거야? 이런 내용이에요. 너 이렇게 뜨겁든지 차갑든지 해야지 자꾸 이렇게 미적지근하게 할 거야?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야 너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고 그렇게 당당하게 해야지. 자꾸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배 때는 그러다가 저기 뒤에 숨어서는 아, 나 하나님 사랑 안 해요. 나 하나님 몰라요. 이렇게 미적지근하게 행동하지 말아라. 예배 왔으면 우리도 똑같죠. 예배 왔으면 예배 똑바로 드려요. 예배 딱 똑바로 드리고 뒤에 나가서 막 욕하면 돼요, 안 돼요? 막 친구들 괴롭히면 돼요, 안 돼요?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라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뭐처럼요? 박쥐처럼. 박쥐가 어땠죠? 우리가 들은 이야기 동화에서는 어떻게 됐죠? 박쥐가 하늘에 나는 동물들하고 땅에 기는 동물들하고 싸운 거예요. 싸웠는데 하늘에 나는 동물들이 막 이겨가니까 박쥐가 딱 그들한테 갖고 나도 날개가 있어, 나도 날아다녀. 그리고 거기 딱 붙어있다가 하늘에 나는 동물들이 지려고 하고 여기 땅에 있는 동물들이 이기려고 그러니까 나도 쥐야, 쥐. 나도 쥐니까 내 발이 있어. 그리고 나도 기면 돼. 그리고 여기 붙어있다가 둘이 화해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있을 곳이 없어서 동굴로 갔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 들어보자. 박쥐 같은 거예요. 라오디게아, 너희 그러면 안 돼. 너네 그렇게 뜨겁든지 차갑든지 아니 한쪽을 선택하든지 해야지. 미적지근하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그렇게 책망을 받으면 마음이 좋아요, 안 좋아요? 여러분들 혼나면 마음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더 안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아까 목사님이 얘기했지만 아까 그 사도 요한을 그 나라에서 황제가 그 고문했다 그랬잖아요. 끓는 기름에 던져 넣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황제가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을 괴롭혔을까요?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도 할 말이 있는 거예요. 아니, 사도 요한님, 우리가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게 하나님 믿고 있거든요. 우리가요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 너 하나님 믿어? 그래, 너 안 되겠다, 가자. 너 예수님 믿으면 가자. 끌고 가갖고 감옥에 가두는 거예요. 게다가 감옥에만 가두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재산을 다 뺏어라. 재산도 다 뺏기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를, 너 친척이야? 가족이야? 가족도 잡아넣어라. 잡아넣어서 고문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들 우리처럼 지금 대낮에 우리가 하나님 막 찬양하면서 예배드리지 않았어요. 옛날엔요. 어떻게 예배드렸냐면 동굴로 숨는 거예요. 동굴로. 동굴 깊숙이 숨어갖고 그것도 미로같이 돼 있는 그런 동굴에서 깊숙이 숨어서 우리 이제 예배드립시다. 우리 조그맣게 찬양합시다. 우리 조그맣게 기도합시다. 다들 이러면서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사도 요한님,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예배드린지 아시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하나님 믿는지 아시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당당하게 예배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예배드리면 잡혀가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도 안다, 나도 안다. 너네가 힘든 거 나도 알아. 나도 알아. 근데 잘 들어봐라. 내가 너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하고 있는 거야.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면, 사도 요한이 뭐라고 얘기하면, 내가 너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책망하는 거야. 얘들아, 내 말을 듣고 회개해서 주님 앞에 나가요. 왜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그렇게 대충 믿으면 안 되는 거잖아. 대충 하나님 믿으면 안 되는 거잖아. 대충 예배드리면 안 되는 거잖아. 내가 너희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너네가 힘든 거 알지만 그렇게 예배드리면 안 되잖아. 그러면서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똑똑 Knock knock 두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요? 내가 지금 너희에게 이 말을 하고 있을 때 너희 마음 문 앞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Knock knock. 얘들아, 문 좀 열어봐라. 너 문을 두드리면 너희가 지금 내 충고를 듣고 내 말을 듣고 문을 열면 그때 주님이 들어와서 너희의 삶을 위로해 주신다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유년부 여러분, 지금요 주님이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두들기고 있는 거예요. Knock knock. 지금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목사님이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예배드리면 잡혀가는 사람, 예배드리면 나라에서 여러분들을 잡아가요. 혹은 예배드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걸 다 뺏기는 사람, 아니면 예배드리면 누가 와서 막 여러분들을 때려요.
그런 사람 있어요? 없죠. 그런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와서 예배 마음껏 드리잖아요. 근데 마음껏 드리는데도 예배를 막 마음대로 장난치고 떠들고, 그럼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해요? 목사님이 가만히 있어요? 여기 있는 박아론 목사 1년 동안 겪어봤잖아요. 여러분, 목사님이 가만히 있어요? 야! 너 예배 똑바로 안 드려? 너 똑바로 안 앉아? 너 지금 장난칠 거야? 이렇게 장난감 만질 거야? 목사님이 가서 얘기하죠. 그럼 얘기하면요, 목사님 말을 듣는 건 뭐예요? 예수님이 지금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야! 그렇게 예배드리면 안 돼. 예수님이 문을 Knock knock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두드리고 있는데 그때 아, 내가 이렇게 예배드리면 안 되겠구나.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것이 오늘 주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렵죠? 어려워. 어려워. 지금 여러분들 문 앞에 예수님이 서 계세요. 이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할까요? 안 사랑할까요? 자, 봐봐. 우리 한번 대답합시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할까요? 안 사랑할까요? 나는 예수님이 진짜 안 사랑하는 것 같아요 하는 사람 있어요? 난 예수님이 나를 너무너무 안 사랑하는 것 같아요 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너무 사랑하세요. 근데 목사님 한번 증거를 보여줄까요? 예수님이 왜 나를 사랑하시는지 한번 증거를 보여줄까요? 여기 박아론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박아론 목사지만 저한테도 마음의 문이 있어요. 딱 마음의 문이 있어요. 마음의 문이 있는데 예수님이 이 앞에서 문을 두드린 거예요. Knock knock 아론아 나 좀 들어가자. Knock knock 아론아 나 좀 들어가자. 그러니까 목사님이 문을 딱 막는 거예요. 아, 예수님 아직 들어오면 안 돼요. 나 지금 여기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 내가 싫어하는 것들, 내가 욕한 것들, 내가 잘못한 것들 여기 막 너저분하게 늘려 있어요. 주님 아직 들어오면 안 돼요. 목사님이 문을 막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 예수님께서 문을요 억지로 열려고 그러면 못 열겠어요? 예수님이 그 문을 억지로 열고 들어오려고 그러면 못 들어오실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모든 열쇠를 다 갖고 계세요. 예수님은요 언제든지 아론아 나 들어간다 열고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근데요 예수님은요 기다리고 계세요. 언제까지? 내가 열 때까지. 내가 열 때까지 두드리세요. Knock knock 아론아 나 좀 기다렸는데 아직도 멀었니? Knock knock 아론아 이제 들어가도 될까? Knock knock 아론아 나 조금 더 기다릴까? Knock knock 아론아 이제 좀 괜찮니? 목사님은요 계속 안 된다고 얘기해요. 아, 주님 아직 들어오면 안 돼요. 나 여기 정리 안 됐어요. 주님 아직 들어오면 안 돼요. 나 여기 아직 더러워요. 주님 아직 들어오면 안 돼요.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근데요, 그렇게 1년이 지났어요. 올해 2017년 시작할 때부터 주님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셨어요. Knock knock, 아론아, 그렇게 예배드리면 안 돼. 너 그렇게 찬양 안 하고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돼. 성경을 봐야 돼. 아론아, 기도해야 돼. 아론아, Knock knock 계속 두드리고 계세요. 근데 나는 한 번도 주님께 마음의 문을 열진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결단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억지로 열고 들어오지 않으세요. 내가 열 때까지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면 이제 목사님하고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죄송해요. 나 아직 여기요 되게 더러운 게 많고요. 주님, 아직 나 여기 다 안 치웠는데요. 그래도 주님, 혹시 제 마음에 들어오실 생각이 아직도 있으세요? 혹시 주님, 나 아직 여기 정리 다 안 됐는데도 그래도 들어오실 거예요? 그럼 주님 뭐라 하실까요? 그래 아론아, 언제든지 네가 마음의 문 열기만 하면 내가 들어올 거야. 그때 내 문을 여는 거예요. 내 문에는 자물쇠도 없어요. 내가 열기만 하면 돼요. 열기만 하면. 그럼 주님은 기다리고 계셨다 들어오시는 거예요. 왜요? 끊임없이 두드리셨기 때문에. Knock knock, 아론아, 나 여기 기다리고 있어. Knock knock, 나 지금 기다리고 있어. 들어가도 되니? 이 시간에요, 목사님하고 좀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나 아직 준비 다 안 됐는데요. 나 아직 내 방 정리 다 못했는데요. 그래도 혹시 오늘 주님, 혹시 내 방에 들어오실래요? 그러면 저 오늘 문을 열 거예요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무릎을 한번 꿇어봅니다. 주님, 나 아직 준비 안 됐어요. 아직 들어오지 마세요 하는 사람들은 그냥 무릎 꿇지 않아도 돼요. 근데 주님이 진짜 오래 기다리셨거든요. 주님이 정말 오래 기다리셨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무릎을 한번 꿇어봅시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눈을 감고 이제 목사님하고 문을 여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예수님, 예수님한테 더 멋지게. 예수님, 오래 기다리셨죠?
아직 다 치우진 못했어요. 다 정리하진 못했어요. 그래도 날 사랑해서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으니 이제 내 마음의 문을 주님께 엽니다. 들어와 나와 함께 먹고 마시며 동행해 주세요. 목사님 기도할게요. 주님, 오래 기다리셨죠. 계속 끊임없이 두드리셨던 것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나에게 계속 말씀하셨는데 제가 못 들은 척했어요. 볼지어다 내가 문 앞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 주님의 음성을 계속 무시했어요. 듣지 않으려고 외면했어요. 그러나 주님, 이제 그 노크 소리에 내 마음의 문을 열고자 합니다. 주님, 여기 있는 모든 친구들이 함께 마음의 문을 열고자 합니다. 주님, 내게 들어와 나와 더불어 먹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멋진 인생이 우리 아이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고 교통하심에 충만하신 그 역사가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그 주님께 내 마음의 문을 열기로 결단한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